오늘 주신 말씀 속에 하나님의 눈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주의 성전으로 불러주셔서 성찬에 참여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 주님의 사랑을 다시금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성령께서 임재하여 주시사 우리 각 사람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말씀 앞에 결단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성전 안에 거하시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사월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삼월은 봄인지 겨울인지 모를 날씨가 계속되었지만 사월이 되면서 날씨가 더 따뜻해지고 이 봄꽃이 여기저기 많이 피어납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이 대자연이 펼쳐지게 되는데, 사람들은 이 사월을 또 어떻게 부르냐면 사월은 잔인한 달이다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왜 사월을 사람들이 이렇게 잔인한 달이라고 부르게 될까요? 영국, 미국계 영국 시인 티에스 엘리엇의 이 황무지라고 하는 시가 천구백이십이 년에 출간된 사백삼십사 줄로 된 이 장편시예요. 아주 유명한 시인데 여기에 사월은 가장 잔인한 달이다라고 하는 시구가 나옵니다. 이 내용을 소개해드리면 사월은 가장 잔인한 달, 죽은 땅에서 라일락을 키워내고 기억과 욕망을 뒤섞고 봄비로 잠든 뿌리를 뒤흔든다. 겨울은 따뜻했었다. 대지를 망각의 눈으로 덮어주고 가냘픈 목숨을 마른 구근으로 먹여 살려주었다. 이런 내용으로 이어지는 장편시인데, 이 사월은 가장 잔인한 달이라고 하는 이 시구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어가지고 사월이면 사월을 가리켜서 잔인한 달이다라고 하는 이 말을 하게 되는 습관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도 참 사월은 잔인한 달인 것 같습니다. 사일구 혁명이 사월에 일어났고 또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아직도 우리 기억에 선명하게 남아있는 세월호 참사 사건입니다.
이거 생각을 하면 막 마음에서요, 막 뛰어요. 고등학생들이 그렇게 많이 사망을 하는 정말 안타까운, 전 국민을 눈물을 흘리게 한 이러한 사건. 그러니까 사월에 많은 일이 일어나 사월은 잔인한 달이 되었습니다. 또 우리는 내일부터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며 고난주간을 보냅니다. 잔인한 사월에 십자가를 지신 우리 주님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가슴에 얼마나 깊은 눈물이 흘렸는지를 묵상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던 날의 이야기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자식을 먼저 보내면 가슴에서 눈물이 하염없이 흘러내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얼마나 깊은 눈물을 흘리셨을까? 더군다나 예수님께서 그 엄청난 고통에 십자가에서 소리를 지르실 때에 하나님의 가슴은 얼마나 찢어지셨을까? 십자가는 예수님 혼자서 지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님이 함께 지셨습니다. 예수님은 육체의 모습으로, 하나님은 아들의 죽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십자가에 함께 계셨습니다. 자, 사, 본문 사십오 절에서 사십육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그러니까 성경은 제육 시로부터 어둠이 온 땅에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었다라고 말씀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시간으로 말하면 낮 열두 시부터 정오부터 오후 세 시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은 해가 중천에 떠서 가장 밝은 시간이고 또 가장 따뜻한 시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 죽어가자 아들의 죽음을 바라보는 아버지는 가장 밝은 시간을 가장 어두운 시간으로, 가장 따뜻한 시간을 가장 차가운 시간으로 바꾸었습니다. 아들의 죽음으로 밝음이 사라지고 어둠이 그 자리를 대체합니다. 따뜻함이 사라지고 차가움이 온 누리를 얼어붙게 합니다. 이날 하나님은 어떤 마음이셨을까? 또 예수님은 얼마나 아프셨을까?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께서 심한 통곡과 함께 우셨다라고 기록을 해요. 자, 히브리서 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아버지를 향하여서 구원을 요청하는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음을 기다리며 울고 있는 독생자의 아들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 생각을 해보셨습니까? 우리는 그동안 어, 세상 죄를 모두 지고 십자가 위에서 고통을 당하시는 어, 예수님만 우린 주로 묵상을 했습니다. 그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했는지를 우리는 깊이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하나님의 눈물이 느껴지는 거죠. 아들이 죽을 때 하나님의 마음, 아들이 눈물을 흘리며 간구와 소원을 올릴 때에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은 더 큰 고통으로 울고 계셨을 겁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독생자 아들이 십자가에서 살려달라고 울부짖는 그 순간 온 세상은 어두워지고 암흑으로 덮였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의 저자는 자신의 눈물이 주야로 음식이 되었다라고 하는 슬픈 노래를 부릅니다. 자, 시편 사십이 편 삼 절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너무 눈물이 나서 눈물이 그 눈물로 음식을 삼아 본 적이 있으실까? 하루 종일 음식이 넘어가지 않고 눈에서 흐르는 눈물을 삼켜야만 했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이 시편 기자의 마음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마 부모가 자식이 부모보다 먼저 갔을 경우에 아마 부모들은 이런 눈물을 흘렸을 거예요.
또 이 세상에는 이런 눈물을 흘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원히 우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세상에서 고통 당하는 고통으로 울며 기도할 때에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울어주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나사로가 죽은 집에 심방을 가셨어요. 나사로의 죽음으로 두 여동생의 슬픔이 얼마나 컸는지 그 모습을 보고 예수님도 함께 우셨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해요. 그리고 요한계시록에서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마치고 천국에 들어오는 백성들의 눈물을 씻겨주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내 고통을 대신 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울 필요가 없어요. 이에 눈물을 그치고 하나님의 품 안에서 안식을 누리십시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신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 현장을 지켜보았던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는데요. 자, 사십칠 절서부터 사십구 절 말씀 같이 봅니다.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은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여기에는 어떤 사람들이 등장을 하냐면, 이들은 예수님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니 고통 가운데 외치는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 음성을 듣고 어떤 사람들이 엘리야를 부르니까 엘리야가 와서 구원해 주자 하고 비난을 해요. 단지 그 중에 한 사람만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보이는 이런 반응이었어요. 십자가에 달리신 우리 주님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어떠셨을까? 하나님은 우신 거죠.
하나님은 이들을 보면서 우셨어요. 아들을 죽인 사람 때문에 우셨고, 아들의 죽음을 방관하는 사람들 때문에 우셨고, 예수님이 죽던 날에 어떤 사람들은 구경만 하고 방관하고 조롱을 했어요. 예수님의 아픔에 진하게 동참하는 사람은 단지 한 사람밖에 없었어요. 심지어 마태복음 이십칠 장의 앞부분을 읽어보면 무리들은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을 선동하여 듣고 바라바를 놔주고 예수님을 죽이라고 합니다. 얼마나 무리들의 외침이 컸던지 빌라도는 민란이 나는 줄 알았다고 했습니다. 백성들은 거침없이 예수님의 피를 우리와 우리 후손들에게 돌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총독의 군병들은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씌우고 가시관을 씌우고 갈대를 오른손에 들리우고 희롱을 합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은 자기들의 머리를 흔들며 예수님을 모욕을 했습니다. 아니, 심지어 함께 못 박힌 강도도 욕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사람들의 무관심과 조롱과 모욕 속에 죽어가시면서 아버지를 불렀습니다. 하나님을 불렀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부르짖음을 들으셨던 하나님은 울지 않으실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들은 혹시 예수님의 십자가에 예수님의, 예수님을 방관하지는 않습니까? 조롱한 어떤 사람들은 아닙니까? 하나님을 울게 만드는 어떤 사람들은 아닙니까? 예수님은 이런 모욕과 조롱을 받으시면서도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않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만약에 십자가에서 내려오시면 우리를 구원할 수 없기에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끝까지 십자가에서 인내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당하는 모욕이나 비난을 너무 크게 생각하지 마십시다. 우리는 십자가에서 당하는 그런 비난을 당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내 손가락을 들어서 남을 비난하지 마십시다. 예수님처럼 그 사람의 마음도 아플 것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우리는 내 죄를 찾으며 하나님 앞에 눈물로 회개하는 일밖에는 없습니다. 어떤 무신론자가 십자가 보혈에 대한 설교를 듣고서 목사님께 질문을 합니다. 어떻게 그리스도의 피가 죄를 씻어주는지 한번 설명을 해보시오. 그러자 목사님은 목마를 때 물을 마시면 해갈이 되는데 어떻게 해갈이 되는지 당신이 한번 설명을 해보시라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그것은 설명을 못하지만 물을 마셔보면 압니다 라고 하더랍니다. 이때 목사님도 나도 어떻게 예수님의 피가 죄를 씻는지 설명할 수 없지만 믿어본 사람은 압니다 라고 대답을 하셨다고 해요. 호주는 이 국민의 수보다 양들의 수가 훨씬 더 많다고 합니다. 한 목동이 양을 치면서 풀을 뜯게 하고 자기는 언덕 위에서 내려다보고 있었는데 큰 독수리 한 마리가 양의 새끼를 채가려 하다고, 채가려고 하다가 이 목동이 쫓아가니까 독수리는 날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달려가 보니까는 어미 양이 네 다리 사이에 새끼를 감춘 채 독수리와 싸우다가 두 눈이 뽑히고 피를 흘리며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어미는 독수리가 새끼를 공격을 할 때에 자신이 도망가면 자신은 살 수 있는데 그 새끼를 살리려고 독수리와 싸우다가 두 눈이 뽑히고 피를 흘리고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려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 십자가는 저와 여러분을 위한 십자가. 십자가를 지고 죽어가는 아들을 바라보시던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아들을 외면한 것이 아니라 부활을 준비하셨어요. 우리는 십자가의 고난이 끝이 아니라 십자가 후에 부활이 있기에, 고난 뒤에는 승리가 있기에 믿음으로 그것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눈물로 부활을 준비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망의 권세가 아들을 십자가에서 죽이던 날 눈물로 부활을 준비하셨습니다. 아들을 위하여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은 부활입니다. 하나님은 무덤을 가로막고 있는 돌무덤을 굴러내시고 땅을 진동시키며 바위를 터지게 하여서 부활을 준비하고 예수님을 살리셨습니다. 부활은 죽음과 맞서 싸우신 하나님의 승리입니다. 사탄은 인간에게 죽음을 들이대고 사망의 권세로 위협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죽음의 권세와 맞서 싸워 죽음을 멸하시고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은 지금도 죽음과 싸우십니다. 인간은 죽음을 피할 수 없고 죽음은 우리에게 끝없는 아픔과 상처를 남깁니다. 그래서 인간은 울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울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 우시면서 우는 자들의 눈물을 씻겨주시면서 다시 울지 않도록 눈물을 흘리게 한 죽음, 죽음과 맞서 싸우셨습니다. 죽음을 근본적으로 소멸시키시고 생명을 다시 살아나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눈물로 생명을 위하여 싸우시고 부활을 준비해 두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지나는 동안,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부활을 준비하고 계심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도 나를 위해 함께 울고 계신 예수님, 우리의 눈물을 씻겨주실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고난주간 동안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하시고 또 부활을 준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사망 가운데 영원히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감싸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예수님의 고난에 하나님이 묵묵히 계신 것이 아니라 부활을 준비하셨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당하는 고난 때문에, 우리가 당하는 아픔 때문에 우리가 눈물만 흘릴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위하여 부활을 준비하신, 나를 위하여 위로를 준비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도 고난을 잘 이겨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며 나를 위하여 고난당하신 주님을 묵상하며 우리도 주님의 고난에 동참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고난 가운데 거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부활을 준비하시고 승리를 준비하고 계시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